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반전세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3개고 강동 역세권에 있는 반전세입니다. 매물번호는 694번입니다. 반전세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보증금은 1억 7천만 원이고 추가로 월세가 42만원 있는 반전세입니다. 관리비는 7만원입니다. 보증금 1억 7천만 원에 대한 안정성을 한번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공동주택 가격이 2억 1,800만 원인데 보증보험 가입 한도액은 2억 1,800만 원에 126%까지 가능하므로 2억 7,468만 원까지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증금은 안전합니다. 반전세 정보는 방이 현재 3개입니다. 욕실이 1개고 거실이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밝고 훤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신형입니다. 주차도 편리합니다. 강동역세권에 있는 반전세입니다. 남향의 특징은 가장 선호하는 향이 남향입니다. 왜냐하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빛이 잘 들기 때문입니다. 냉난방 비용이 적게 들어갑니다. 여름에는 덜 덥고 겨울에는 따뜻합니다. 전기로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채광이 잘 되기 때문에 조명기구도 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 이 반전세 매물을 추천하느냐 하면 가성비가 좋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상대적으로 전용은 상당히 넓습니다. 희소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쓰리룸 반전세에 대해서 매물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강남권입니다. 강동구는 강남 4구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곳은 성내동인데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강동구청, 강동경찰서, 소방서, 보건소가 근처에 있습니다. 지하철은 역세권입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5호선인 경우에는 강동역 3번 출구, 천호역, 둔촌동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8호선은 천호역과 강동구청역을 이용할 수 있고 9호선인 경우에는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올림픽공원은 강동구와 성내동으로서 송파구 사이에 있습니다. 전체 면적은 상당히 넓죠. 43만 8천여 평대입니다. 주거 환경을 살펴볼 것 같으면 올림픽공원이 근처에 있고 교통은 4통 8달 발달되어 있습니다. 현재 근처에 재건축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입니다. 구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12,032세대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축물에 대한 알뜰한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상당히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넓습니다. 16.58평으로서 54.82제곱미터고 공급 면적은 19.26평으로서 63.68제곱미터입니다. 1억 7천만원에 월세 42만원 있는 매물입니다. 연면적은, 건물 전체 연면적은 181.44평으로서 599.81제곱미터입니다. 건폐율은 49.92%고 용적률은 208.7%입니다. 현재 매물 번호는 694번입니다. 다세대 주택으로서 1층, 2층, 3층, 4층, 5층으로 되어 있는 다세대 주택 공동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좋습니다. 현재 거주는 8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 7대 주차가 되기 때문에 주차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내부, 건물 내부에 대한 알뜰한 정보입니다. 방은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방에 대한 여유 공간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저기에 짐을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전체 분위기로는, 방의 분위기로는 포근한 상태입니다. 수납장이 있어서 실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납장 배치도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되어 있는 주방은 디귿자로서 상당히 편리합니다. 디귿자가 선호하는 주방 형태입니다. 욕실은 럭셔리하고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입구는 드나들기에 상당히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 건축물에 대해서는 보안이 잘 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알뜰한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권 지분은 9.22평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30.47제곱미터 됩니다. 전체 건물 전체 차지하고 있는 토지에 대한 면적은 58.87평으로서 194.6제곱미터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으로 국토 이용 법률로는 도시지역 3종 일반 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소로1류 접하고 있고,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비행안전 제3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토지 이용 규제 구조 사항에 대한 내용은 기록상에 없습니다. 현재 도로는 소로 한 면을 접하고 있고 공시지가는 2023년도 1월 기준으로 642만 5천원입니다. 환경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살펴보면은 은행은 KBNH, 우리 하나, 신한 등 가까이 있어서 이용하기 상당히 편리하고, 근처에 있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대단지 랜드마크로서 12,032세대가 재건축 탄생 중에 있고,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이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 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상당히 쉽습니다. 한강다리가 4개 있는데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마트는 근처에 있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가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는 상당히 좋습니다. 강동 8학군으로서 한체들을 위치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습니다. 계약에 관한 정보입니다. 세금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추가적으로 확인 점검이 되겠습니다. 등기는 계약할 때 필수적입니다. 등기상 증명서를 발급을 하게 되는데 이때에는 근저당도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특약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계약서에 반드시 기록할 내용으로서 특약에 대한 내용은 육하 원칙에 따라서 OWH 정확하게 기록을 해야 되겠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을 하고, 특히 권리상에 대해서는 적법한 내용을 찾아서 기록을 해야 되겠습니다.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 내용이 국토부에서 추가로 내려온 사항입니다. 추가 확인 사항입니다. 확정일자 부여 현황, 국세 및 지방세 체납, 전입세대 확인서, 최우선 변제금 등을 중개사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현재 건축물은 2008년도 11월에 준공이 됐고 위치는 소재지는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강동역 3번 출구에서 가깝습니다. 본 매물은 중개를 의뢰를 받아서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상세한 내용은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효기간입니다. 반전세, 전세 등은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남 4구, 다시 말해서 서초, 송파, 강동, 강남 등 그 강남 4구입니다. 강동구의 매물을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